자, 이번 시간에는 10렙용 일반용 솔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1공대죠. 셰인 백각, 에스파다, 리나, 지크, 2공대 델론즈, 제이크, 벨리카, 카론, 으리엘 이렇게 구성을 해봤습니다. 10렙용은 5렙용이랑 어떻게 다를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버프 2개 키고요. 셰인 스킬 쓰시는 거 아시죠? 그리고 여러분들 5렙용이랑 1렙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뭐 힐이랑 버프를 좀 미리미리 썼는데, 이제 그 자체는 이제 턴 관리에 있어서는 별로 좋지 못한 행동이에요. 버프나 힐을 쓸 때는 추가적인 속공이라든지, 그리고 속공이 안 나가기 때문에 좀 안 좋거든요, 턴 관리에 있어서. 근데 <clears throat> 5렙용이랑 1렙용은 뭐 쉽기 때문에 뭐 그냥 미리미리 그렇게 한 거고요. 지금부터는 턴 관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턴 관리라는 거 자체가 제가 이제 따로 뭐 영상을 마련한다고 했는데, 그 부분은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아서 천천히 뭐 말씀드리겠습니다. 하면서 일단 공격 스킬 위주로 사용을 하시는 게 턴 관리의 포인트고요. 제가 뭐 레이드 영상에서 많이 보여드렸다시피 셰인 스킬 위주로 이렇게 많이 사용하시고, 이런 거 자체가 이제 다 턴 관리로 다 들어갑니다. 힐이랑 버프를 최소화하고요. 공격 스킬 위주의 스킬을 사용하셔야 됩니다. 데미지가 낮든 높든 어차피 스킬을 사용했을 때 그에 맞는 추가적인 속공이 터지거나 뭐 이렇게 하면은 턴이 조금 더 시간을 버는 거기 때문에 벌써 10만 쳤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스킬을 써주시고요. 일단 버프도 여기선 잘 봐야 돼요. 버프도 이제 턴 관리하실 때는 꺼지는지 <clears throat> 아니면은 켜져 있는지부터 확인을 하시고, 힐도 추가적인 속공 스킬이 거의 나가지 않기 때문에 공격 스킬 위주로 사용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백각 환독 같은 경우에는 스킬 타임 자체가 스킬을 쓰는 그런 delay 자체가 상당히 크기 때문에 이 스킬 자체는 잘 사용만 하시면은 셰인 스킬이 막 한 15초, 한 16초 남았을 때도 사용을 하시면은 조금 더 효율을 발휘하겠죠. 이렇게 하고 16초 남았었죠? 한번 해봅시다. 이렇게 시간이 좀 오래 걸려요, 스킬 자체가. 상대 스킬을 쓰고 반격을 하고 하니까 또 쿨 타임이 벌어졌죠. 이렇게 되면은 이제 좋은 겁니다. 턴 관리에 있어서. 자, 이제 20만 가량 쳤고요.
자, 이제 슬금슬금 이제 체력을 회복해야겠죠? 이제 2턴 정도 넘어왔으니까요. 그리고 백각의 체력이 좀 많지 않습니다. 일단 체력을 한번 회복하시고 천천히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힐 타이밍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상대가 스킬 쓰고 난 후에 거의 힐을 하시는 게 가장 이제 턴 관리에 있어서 좋고요. 그게 안 된다 싶으면은 이제 위험할 때는 빠르게 또 힐을 하셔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또 오기 때문에 그 부분도 또 참고를 해주시고요. 지금 리나 버프가 깜빡이고 있는데 이 부분을 잘 캐치를 하시고 언제 리나 버프를 쓸 것인지 그것도 계산을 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1공대 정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덱 자체가 상당히 좋은 덱이고, 자, 귀신벽이 한 번 더 나가고요. 이제 30만째네요. 이제 버프가 이제 슬슬 이제 꺼질 때가 됐거든요. 공격 스킬을 또 사용을 해주시고요. 데미지보다는 이제 뭐 추가적이라든지 반격이라든지 뭐 속공을 위해서 일단은 뭐 쓰는 거고요. 자, 여기에서는 환도가 한번 나가겠네요. 괜찮습니다. 이것도 데미지가 어느 정도 있네요. 자, 이제 쉐인 스킬 다시 한번 써주시고요. 리나 버프 잘 보시고요. 백각 버프 자체가 잘 지금 이제 리나 버프를 키셔야죠. 키셔야 되고. 백각 버프도 이제 깜빡이고 있는데요. 3턴째 넘어왔습니다. 쉐인이 이제 평타를 치면은 버프가 꺼지는 거기 때문에 최소화하기 위해서 일단은 스킬을 많이 써주시고요. 공격 스킬 위주로 좀 많이 써주시는 게 좋으니까. 이거 이제 한 턴 이제 더 넘어가면은 광폭화가 들어갈 겁니다. 조금 시간이 지나면 광폭화를 또 이제 되기 전까지 딜을 열심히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현재 5분 30 정도 지났네요. 속공, 스킬.
자, 타이밍 봐야죠. 힐 타이밍이랑 버프 타이밍 좀 봐야 됩니다. 평타 터지면 이제 버프가 없어지기 때문에요. 아, 500% 한번 떴네요. 자, 이게 없어졌네. 이거 한번 씁시다. 제가 눈이 잘 안 보여요. <laughs> 제가 눈이 잘 안 보여서, 방금은 꺼졌는데 스킬을 쓴 것 같기도 하고요. 눈이 잘 안 보여. <clears throat> 뭐 그런 느낌. 자, 이제 힐 한번 해주시고요. 나중에 이제 광폭화가 지나면 턴 관리의 의미가 없어집니다. 이제 거의 뭐 한 대 맞으면 이제 죽고 두 대 맞으면 죽기 때문에 힐을 항상 써주시고요. 뭐 스킬 위주로 써주셔서 조금이라도 더 딜을 하는 그런 이제 위주로 가야 됩니다. 4턴째죠? 1공대가 얼만큼 버틸지. 일단은 뭐 조금 더. 지금 이제 50만 정도 왔네요. 셰인 스킬 위주로 이렇게 써주시고요. 셰인은 이제 반격 맞으면 이제 죽을 것 같네요. 아, 반격이 하필 또 터집니다. 자, 최대한 앞줄에서 딜을 넣어야 되고 시간을 좀 버텨야 됩니다. 원래 이제 이렇게 혼자서 할 때는, 영상 안 찍고 혼자서 할 때는 이렇게 되면은 아마 스킬을 끄고 아마 그냥 죽을 거예요. 죽고 이공대로 가서 아마 할 텐데, 영상이니만큼 뭐 끝까지 최선을 다해야 되니까. 자, 뭐 되는 데까지 다 해보겠습니다. 스킬을 안 쓰네. 스킬보다, 상대 용의 스킬보다 평타가 너무 세기 때문에 별 의미 없죠? 네, 지금 스킬 쓰는 것 자체가 그렇게까지 의미가 큰 게 아니네요. 여러분들 이공대도 보여드려야 되니까, 뭐 일부러 죽은 것도 없지 않아 있겠죠? 뭐 그런 느낌, 있을 겁니다, 당연히. <laughs> 레이드 자체가 원래 조금 지루해요. 좀 지루하고 한데, 제가 뭐 팁을 드리자면 팁을 드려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웬만하면 자동하세요, 여러분들. <laughs> 웬만하면 자동하는 걸 권장드리고요. 자, 스킬 끄고 이제 죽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조금 더 좋아 보입니다. 지금 뭐 넣어봤자, 데미지를 넣어봤자, 스킬 넣어봤자 이제 뭐 데미지도 안 뜨고, 평타가 많이 아프죠.
열심히 싸우고는 있지만 이 막기가 많이 뜨게 하려면 여러분들 그 레이드 앞줄은 거의 막막 세팅이 좋습니다. 각성용까지 고려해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에스파다 같은 경우에는 확정 막기이기 때문에 생생이라든지 생반 정도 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죽었죠? 아, 죽어! 자, 파멸의 브레스로 마무리가 되고요. 이제 이공대 갑니다, 여러분. 이공대는 재밌어요. 이공대 처음 보여드리는데 제이크로 일단은 먼저 버프를 먼저 키시고요. 그 다음에 델론즈 스킬을 그냥 쓰시면 돼요. 델론즈 스킬과 여러가지 좀 쓸 스킬이 많이 없습니다. 이것도. 근데 공격 스킬 위주로 사용을 하시고, 대신 여기에서는 이제 쿨 타임이 중요하기 때문에 힐을 조금 많이 하셔야 돼요. 턴 관리는 조금 안 되겠지만 델론즈 스킬 한 방 한 방이 굉장히 아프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쿨 타임도 벌어지고요. 아리엘을 넣은 이유는 델론즈의 치명타를 조금만 더 뜨게 하기 위해서. 지금 치명 확률이 이제 60%겠죠? 플스랑 아리엘까지 합치면은 60% 정도 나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공격 스킬 하나 쓰시고요. 공격 스킬 쓰실 때도 제이크 공격 스킬 쓰시는 게 좋아요. 이제 뭐 아리엘이라든지 벨리카는 몸이 조금 약한 영웅이기 때문에 방금 아리엘을 썼는데 1턴이라서 나중에 턴이 가면은 이제 제이크 스킬로 위주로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턴 관리가 델론즈는 어려운 게 버프 스킬을 써야지만 쿨 타임이 줄기 때문에 버프 스킬을 또 계속 써야 되죠. 그러면은 속공이라든지 반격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생각보다 상당히 빠르게 흐릅니다, 턴이. 그리고 이제 용체력을 고려해서 용체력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턴 관리를 제외하고 그냥 딜을 넣는 부분도 있어요. 이렇게 하시면 이제 또 이게 또 쿨 타임을 줄여 주거든요. <coughs> 생각보다 델론즈 쿨 타임이 빠르게 옵니다. 스킬을 쓰고 이제 평타를 치는 경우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면 힐을 지소를 해주시고요. 공격 스킬은 아까 말씀드린 제이크 스킬을 먼저 예약을 해줍니다. 자, 속공을 또 치죠? 이게 진짜 큽니다, 여러분들. 스킬을 쓰면은 속공이 높은 영웅 같은 경우에는 속공을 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좋습니다. 자, 제이크 스킬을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델론즈 추격, 그리고 힐을 가야 될 것 같네요.
아리엘이 몸이 상당히 안 좋죠. 이 부분이 조금 걸리긴 한데 어차피 이거는 턴 관리보다는 힐 위주로 좀 많이 가기 때문에 잘 죽진 않습니다, 생각보다. 자, 사신강림까지 써주시고요. 뭐 별거 없죠? 상당히 속공을 잘 칩니다, 델론즈가. 반격도 좋고요. 아리엘 넣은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평타에 이제 치명타도 붙고 스킬 사신강림에도 치명타가 붙기 때문에 상당히 셉니다. 자, 지금은 델론즈 스킬로 넘어가야겠네요. 자, 델론즈 자체가 이제 상당히 또 강하죠. 강하다 보니까 지금 1턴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용을 마무리가 되네요. 이렇게 해서 이제 용 10렙용이죠. 10렙용 솔킬 영상을 보셨습니다. 72만 5천. 이런 식으로 쉐인 보호진영과 델론즈 보호진영을 이용해서 용을 잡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감사합니다.